예전에 나는 알 수 없는 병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허리부터 하복부 중심으로 처음엔 작은 종기 하나가 생겼습니다. 하지만 그게 끝이 아니었죠. 하루가 다르게 하나둘 늘어나더니 수십 개로 번져 곪아버렸습니다. 매일같이 옆에서 누군가 일일이 짜줘야 했습니다. 약을 바르고 나면 그 옆이 또 곪고 또 곪고 끝도 없이 반복됐죠. 오죽하면 이 모습을 지켜보던 노모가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내 팔십 평생에 종기가 저렇게 많이 솟는 건 처음 본다. 이건 사람이 죽으라는 거지.
병원도 가봤습니다. 한의원도 가보고 갖가지 검사를 해봤지만 원인도 모르고 나아질 기미도 없었습니다. 몇 개월 동안 나는 앉지도 못하고 잘 때도 엎드려서 자야 했습니다. 움직일 때마다 숨을 쉴 때마다 그 부위가 너무 아팠으니까요. 그러던 어느 날 전혀 알지도 못하는 사람이 찾아왔습니다. 그 종기 대연동에 있는 절의 주지스님이 고친다고 그 절을 찾아가 보라고 말이죠. 반신반의하면서 절을 찾아갔습니다. 스님은 약을 지어주었지만 차도는 없었습니다. 며칠 뒤 다시 찾아가 아무 효과가 없다고 말씀드리자 스님은 한참 동안 내 얼굴을 빤히 바라보더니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 병은 당신이 고치시오. 이 세상 그 누구도 고칠 수 없소. 내일부터 이곳에 오지 말고 법당으로만 올라가시오. 그리고 부처님만 뵙고 가시오.
그날부터 나는 매일 법당으로 올라갔습니다. 불상만 바라보며 한두 시간씩 앉아 있었죠. 어느 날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왜 여기에 앉아 있어야 하나요? 현대의학도 못 고치는 이 병을 왜 하필 나에게 주신 건가요? 이유라도 알려주세요.
그렇게 석 달이 지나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곪았던 종기들이 더 이상 번지지 않았습니다. 약을 바른 것도 아니고 치료를 받은 것도 아닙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은 채 그저 포기한 마음으로 법당에 앉아 있었을 뿐이었습니다. 백 일쯤 지나자 종기는 서서히 자연스럽게 완전히 가라앉았습니다. 사람들은 놀라워했습니다. 저 역시 설명할 수 없었습니다. 지금도 이유는 모릅니다. 그날 이후 참 많은 우여곡절을 겪었지만 나는 그 스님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그 병이 왜 나았는지, 왜 그런 시간을 지나야 했는지 지금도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만은 확실합니다. 그 시간은 분명히 나를 바꾸어 놓았습니다.